제가 막 초까지 맞추면서 냉면을 막 끓였어요. 그리고 바로 찬물에 넣고 막 얼음을 넣고 그렇게 해서 잠깐 먹으려고 뒤를 도는데 그 사이에 저희 신랑이 그 냉면에다가 물을 부어버린 거예요. 제가 확 소리를 지르면서 나 냉면 쫄깃하게 먹고 싶었는데 이렇게 소리를 질렀어요. 근데 그렇게 딱 뒤돌아서 생각해보니까 정신이 번쩍 좀 드는 거예요. 여보 미안해. 내가 냉면이 뭐라고 또 당신한테 이렇게 버럭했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순간 저희 신랑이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우리가 살면서 진솔한 대화를 나누고 연결되는 대화를 나누고 깊어지는 대화를 나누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살면서 내가 이제 이렇게 위기, 웅덩이에 빠졌을 때 누군가 그런 대화를 할 수 있다면 그 대화가 사다리가 돼서 그 웅덩이에서 이렇게 올라올 수 있어요. 근데 그런 대화 하기가 참 쉽지 않죠.
음,
왜냐하면 내가 이 말하면 제가 어떻게 볼까? 내가 이렇게 말해도 되나? 아, 나한테 뭐라고 하겠지라고 계속 우리가 나를 계속 숨기고 방어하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못하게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런 얘기를 하려면 안전하게 느껴야 돼요. 대화하고 있을 때 이 대화가 안전하게 느껴져야 제가 막 제가 있는 얘기를 하게 되잖아요.
오케이.
마찬가지로 대화가 안전하게 느껴져야 되는데 그러려면 말하는 사람도 나를 오픈하는 몫이 있지만 이 상대편도 그걸 안전하게 듣는 방법이 정말 중요해요.
그렇죠.
근데 제가 이제 강의할 때 듣기 어떻게 하세요? 물어보면 다 답이 다 같아요.
들어줘야 한다.
그렇죠.
정성껏 들어야 된다.
참는다. <laughs> 예, 예.
헛소리 해도 들어줘야 된다.
일단 참는다. 예, 그리고 눈을 맞춘다. 끄덕인다. 오, 그래, 대박, 헐, 막 이런 거 한다. 그거 정도 말씀하시는데 이건 경청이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경청을 시작하는 그냥 무드 조성이랄까요?
음,
내가 너에게 집중하고 있으니까 나 이제 경청 시작한다. 얘기해도 좋아. 라고 하는 무드는 되는데 정말 중요한 순간에 그걸 해낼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많은 순간에 눈을 맞추면서 딴 생각하잖아요. 어우, 쟤 왜 이렇게 말이 길어? 내가 이거 언제 끊어야 돼? 이렇게 생각한다거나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아, 내가 여기서 어떻게 치고 나가야 되지? 그러니까 그거는 사실 굉장히 형식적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권하고 싶은 안전한 환경을 만드는 세 가지의 듣기 기술을 저는 3F라고 불렀어요.
3F.
예, 기억하기 쉬우시라고. 첫 번째 요인은요, 팩트를 듣자입니다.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누구한테 야, 저기 통 좀 한번 가져와 봐 이렇게 말했을 때 응? 하고 통을 갖다 주는데 그게 엉뚱한 통일 때가 많아요.
음,
그거는 저기가 다른 거예요, 서로.
음,
그리고 통이 다른 거잖아요.
이렇게 내가 말한 거하고 들은 거하고 달라서 생기는 오해들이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하면서도 야, 내가 <laughs> 언제 그렇게 말했어? 분명히 그러셨잖아요. 이렇게 옥신각신이 되는 거고요. 생각해보면 우리의 말은 프레젠테이션이 아니기 때문에 대화할 때 삼천포도 엄청 다녀오고 1절부터 4절까지 진행했다가 말을 하면서 잠깐만, 내가 무슨 말 하려고 그랬지? <laughs> 이게 우리의 일상 대화잖아요. 근데 그거를 그냥 들으면서 뭔 말인지 알겠다. 내가 너 맘 충분히 이해해. 이거 아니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해요. 나는 너가 한 말을 이렇게 이해했는데 맞니?
아,
너가 말하고 싶은 게 이거라고 나는 들었는데 맞니? 요약하시면서 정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이게 팩트 듣기죠. 이걸 하셔야 대화가 끝났을 때 이 산이 어딘가, <laughs> 여기가 어디냐? 이게 안 되세요. 네, 이거 안 되면 내가 참기만 했지 대화의 방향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해한 말을 서로 공유하는 그 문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F는요, 필링입니다. 네, 감정. 그러니까 대화를 나누면서 저 사람이 이야기할 때 내가 느껴지는 감정, 내가 관찰한 감정을 실시간으로 생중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상했겠네, 불안했겠다, 초조했겠어, 진짜 답답했겠다. 이렇게 감정 단어를 활용해서 너 이런 마음이지? 라는 걸 내가 알려주는 겁니다. 제가 이제 상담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가슴을 치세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 아내가, 친구가, 상사가 여기 좀 알아달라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가 결국 뭐겠어요? 감정을 알아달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요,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감정 단어를 활용해서 생중계를 해라. 이론은 쉽지만 이거 잘 안 되세요. 안 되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본인의 감정을 모르시는 분들.
아, 본인의 감정.
네, 내 자신의 감정.
아, 그러니까 그 상대방의 감정을 알 리가 없겠군요.
예, 예, 그럼요. 그러니까 내가 굉장히 멘붕에 빠졌을 때, 내 안에 여러 가지 감정들이 있거든요. 분노도 있고, 서운함도 있고, 뭐, 불안함도 있고, 그 감정을 좀 세밀하게 구분할 줄 아는 사람들이 타인의 감정도 공감을 잘하는 거지, 아주 많은 분들이 본인의 감정을 그냥 퉁치시거든요. 아, 짜증나. 끝. <laughs> 아, 열받아. 끝.
아, 그걸 퉁친다는 표현이 참 참신하고 적절하네요.
예, 예, 감정을 퉁치세요. 그러면서 누구의 이야기를 들을 때 이렇게 레파토리를 넓게 해서 감정 공감을 하기는 어렵죠. 두 번째 꼭 해야 될 것은 감정 단어를 활용해서 필링을 알아주자. 세 번째는 포커스. 그 사람이 굳이 입을 통해서 표현하진 않았지만 궁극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것, 그거를 우리가 이제 핵심을 듣는 것인데요. 근데 이게 왜 어렵냐면 숨겨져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들이 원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고 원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불평하고 비난하는 커뮤니케이션이 익숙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길을 걸어가다가요.
아, 왜 이렇게 길이 지저분해. 맨날 공사야. 이렇게 누가 말한다고 치면 그 사람이 원하는 건 뭘까요? 길이 잘 정돈되길 바라는 거잖아요. 근데 길거리 가면서 어머, 길이 잘 정돈됐으면 좋겠네, 이렇게 말 안 한다고요. 그냥 불평하고 비난한 대화도 마찬가지거든요. 그 사람이 불평하고 비난하고 한탄하는 그 어떤 마음속에 숨겨진 포커스를 찾는 것. 어렵다. 그걸 어떻게 찾아? 이런 질문 정말 많이 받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요걸 이 듣기의 기술을 잘 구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제가 하나 예를 한번 듣고 싶어요. 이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는 거고 우리 일상에서 발견이 가능한데, 제가 이제 요새 아이들만 거의 <laughs> 이제 보고 있어서 약간 집에서 예민해요. 근데 이제 지난 주말에 저희 집에서 냉면을 끓여 먹는데 저는 면발의 쫄깃함이 정말 중요한 <laughs> 사람이거든요. 네, 그래서 냉면을 끓이는데 제가 막 초까지 맞추면서 냉면을 막 끓였어요. 그리고 바로 찬물에 넣고 막 얼음을 넣고 그렇게 해서 잠깐 먹으려고 뒤를 도는데 그 사이에 저희 신랑이 그 냉면에다가 물을 부어버린 거예요.
항상 문제는 남편이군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걸 보는 순간 제가 확 소리를 지르면서 나 냉면 쫄깃하게 먹고 싶었는데 이렇게 소리를 질렀어요. 근데 그렇게 딱 뒤돌아서 생각해보니까 정신이 번쩍 좀 드는 거예요. 아니 또 이 냉면이 뭐라고. <laughs> 내가 신랑을 그냥 잡아먹으려고 그러네. 이런 마음이 약간 후회가 돼서 제가 그런 것도 바로 가서 사과하거든요. 여보 미안해. 내가 냉면이 뭐라고 또 당신한테 이렇게 버럭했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순간 저희 신랑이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맛있게 먹고 싶었나 보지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순간
수제자네요.
<laughs> 제가 딱 그걸 딱 보면서 어떻게 했냐면 오 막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어려운 순간에 중요한 순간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일상에서 저 사람이 불평하고 불만 있고 뭐가 잘 안 된다고 짜증낼 때 뭘 잘하고 싶었지? 뭘 원했던 거지? 이거를 빨리 캐치하면 그렇게 반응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부터 내 일상에서 짜증나는 사람을 볼 때 뭘 잘하고 싶을까? <laughs> 그리고 막 화낸 사람 볼 때 뭘 원했던 걸까? 이런 시선으로 연습하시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 그리고 뭘 원했을까? 네, 뭘 바란 걸까?
바라는 게 뭘까?
그걸 찾아낼 때 우리가 좀 더 한층 깊은 대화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 네, 그게 3F 기억하시면 좋겠어요.